보도작 반대!
From the West Coast to the West Coast,
수카바티가
만조발과
런던까지 수카바티가
보라색 태양이 뜬다.
수카바티가
내 영혼을 위로해주어.
수카바티가
나의 사랑
나의 허열 수카바티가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 녹색의 전사로 전진하라. 심장이 뛰는 한 그대를 지켜주리라. 전북 알레 알레오.
다음 다음 다음.
에어팟 떨어졌어요. 에어팟 누구예요?
에어팟 떨어졌어요.
에어팟 보세요.
짜자 짜자.
정몽규 나가! 정몽규 나가! 정몽규 나가! 정몽규 나가!
언제나 이곳에서
우리 영원히 널 노래. 오늘은 서울의 밤, 내일의 걱정 따위는 다 버려. 언제나 이곳에서 우리 영원히 널 노래. 오늘은 서울의 밤, 내일의 걱정 따위는 다 버려. 언제나 이곳에서.
야구하지 마,
승부조작 반대! 승부조작 반대!
뉴캐슬의 즐거움을 버리라.
일곱 번째 나팔 소리가 전지에 진동할 때 조심스레 깔고 말아온 이걸 뽑아들노라. 조준하는 자의 영광이로다. 광풍 속으로 달려들 때 비명 속에 나뒹구는 뉴캐슬의 주먹을 보리라. 손 얼굴로 돌아보라. 피를 흘리게 하라. 손 이빨을 드러내어라. 피를 흘리게 하라. 아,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양의 정령법다. 힘차게 맹진하여 걸어가는 청춘이로다.
나의 사랑 인천FC!
나의 사랑 인천FC.
동생역은 동생 천사들!
1, 2, 1, 2, 3,
꽃피는 겨울이
국제선 타고서 국제선 타고서 하늘에 더 가까이 하늘에 더 꿈 싣고서 우리 꿈 싣고서 세월이 흘러가도 세월이 흘러가도 언제나 여기에 언제나 여기에 우리가 만들어내 우리가 만들어내 그 겨울 꿈꾸며 그 겨울 꿈꾸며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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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 열차에 흔들리는 산장도 으쌰으쌰 으쌰으쌰 빗물이 흐르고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신경관계
그때 만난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We are Sentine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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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나의 친구들 모든 것을 해탈해 어떤 것에도 굴하지 않으리 우리는 용감무쌍해.
우리의 주적이 누굽니까 지금?
정몽규 나가!
정몽규 나가! 정몽규 나가! 정몽규 나가! 그따위로 축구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축구협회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축구하려면, 그따위로 축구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축구협회 나가 뒤져라!
여러분 잠시만요. 저희 다 같이 K리그 하나로 모였는데 모든 팀을 존중해야 되는데 여기 응원가 부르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팀 응원가 불러서 묻혀버리고 얘기하는데 끊어버리고 그러면은 다 같이 즐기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응원가 끝나고 시작하고 끝나고 시작하고 합시다. 알았죠?
예!
무엇에 끌려?
이곳에 왔나 그건 바로 내 운명. 노래 가지고 달이 차올라 바로 날 발견해. 나도 모르게 무엇에 끌려 이곳에 왔나 그건 바로 내 운명.
나의 부천,
오 나의 부천, 오 나의 부천, 영원히 함께해. 오 나의 부천, 오 나의 부천, 오 나의 부천, 영원히 함께해. 너의 별이 되어 언제나 그대 곁을 지켜주리라. 내가 너의 별이 되어 언제나 그대 곁을 지켜주리라. 수원FC 우리 언제나 승리하리라. 전진하라 수원, 수원FC 우리 언제나 승리하리라.
가자자!
바람을 외치고 나가자. 너희 절대 혼자 걷지 않는다. 바람을 외치고 나가자. 너희 절대 혼자 걷지 않는다.
비켜라!
위에 부른다.
원해 원해 원해
포항 승리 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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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항 승리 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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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항 승리 원해 원해 원해.
여자친구 생일인데 내 피를 끓게 하는 단 한 가지, 그대와 함께 뛰는 나의 심장, 경남과 함께 가는 영광의 길. 우리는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글로리 데이.
자랑스러운 내 도시, 우리들의 목소리로 이 도시를 채운다. 서울특별시 자랑스러운 내 도시, 우리들의 목소리로 이 도시를 채운다. 바로 울산 FC 오늘도 승리한다. 바로 울산 FC 오늘도 승리한다. 90분의 이야기는 전혀 와닿지 않아. 우만의 거리 위에 너와 나의 집에서 우리들의 드라마를 계속 이어나가자. 이 빛의 만나는 발전.
90분의 이야기는 전혀 와닿지 않아. 무한의 거리 위에 너와 나의 집에서 우리들의 드라마를 계속 이어나가자.
화성, 화성.
알레 알레 알레요. 우리
저 방금 얘기했잖아요. 끝나고 하기로 화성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끝난 거예요?
말 들어줘요.
화성 먼저 하고 세진이 합시다.
그래.
화성 화성.
알레 알레 알레요. 우린 화성. 알레 알레 알레요. 박수. 우린 화성. 알레 알레 알레요. 우린 화성. 알레 알레 알레요. 우린 화성.
세징야 vamos.
오레오레오 세징야 vamos. 오레오레오 세징야 vamos. 오레오레오 세징야 vamos. 오레오레오.
여러분 이제 늦었으니까 마지막 노래 잘 가세요 하고 끝냅시다.
잘 가세요. 잘 가세요. 그 한마디였었네. 잘 가세요. 잘 가세요.
확성기가 가야 돼가지고 끝나는 거고 확성기만 끝나는 거고 여러분들 자유로 하면 됩니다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만세 만세 만세. 위대한 전북 FC 만세 만세 만세.